자, 네, 안녕하세요. 깸의왕자입니다. 오늘 게임의 센터님과 어, 일 편에서 어, 같이 했는데 일 편 못 보신 분들은 일 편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희가 생각해내다가 꼼수를 썼습니다.
<clears throat> 아, 네. 네. 네.
꼼수를. 이게 될까? 과연? 아, 많아, 많아. 이런 미친.
헐.
아, 풀이야, 여기. 아, 짜증나.
경찰?
음. 경찰 풀이어서 안 돼. 아. 근데 밖에 탈출자들이 있거든?
네.
걔네가 우리를 도와주러 올 거야.
어, 도와주면 좋겠다.
그러면 그때 우리가 버닝으로 가면 돼.
그 일단 망치 없고요.
야, 망치 변기 뚫어서 탈출하는데,
아, 근데 그거 어, 엎드려야 돼.
어, 엎드려서 하는데 우리는 엎드리기가 없어.
네.
경찰 한 번만 나가라.
핸드폰이라서.
경찰 한 번만 나가주세요. 한 번만 나가면 내가 진짜 제일...
어, 저, 자유인이다, 자유인.
어, 야, 자유인이...
어, 자유인 한번 죽여.
어?
아, 경찰이네?
아니야, 죽이지 마.
경찰이었어.
경찰이야?
응, 경찰이었어.
말이 안 되네.
어, 쟤 여기 나가려고 한다. 오케이, 오케이, 탈출. 아, 아, 어, 네.
아, 아깝다.
어, 오케이, 탈출, 탈출, 탈출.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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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야.
남들 가는 남다르지 나 따라오면 따돌리고 뛰어오면 따라가지 나. 오케이.
오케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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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나이스!
안 돼! 그냥 탈출했어?
응.
어. 형아, 날 탈출시켜줘.
야, 잠만. 내가 지금 문제가 있어. 어, 야.
어째 자유인이다.
응, 나 자유인 진짜.
거기까지 가서 그냥 죽으면, 어, 거기까지 가.
응. 잠만, 잠만.
이게 뭐 뜨면 자유인이라고 뭐.
오케이. 자유인! 나이스! <laughs> 자유인이다. <laughs> 야, 자유인. 야, 내가 니 구하러 간다.
응.
오빠차 구하러 간다.
오빠 차 뽑았다.
야, 내가 키카드 진짜 완전 많이 먹겠다, 내가.
널 데리러 가. 키카드 얻어줘. 나,
야, 지원군이랑 이젠 사격하면 된다.
나 일단 망치 얻어야지.
일단 내가 그러면 너한테 갈게.
오빠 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
오, 미친.
오케이, 일단 망치 얻고.
야, 가지마. 죽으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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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아깝다.
어, 왜 망치 안 되지?
야, 요거 경찰도 그거 된다?
어, 쟤 자유인이다!
아, 저 경찰 짜증나.
이거 왜 칼 안 얻어지지?
야야야, 너도 한번 술법 써봐. 자, 자, 여러분들, 저희가 술법을 쓸게요. 어떻게 할 거냐? 일단은 여기에서 가이드로 들어갑니다.
응. 네.
가이드로 들어가서 이제 너 우리한테 와. 너 일단 나와.
아, 이거.
너 레밍턴 얻지 마. 샷건. 일단 너 우리한테 와.
어, 그럼 얘가.
너 테이저 들고 와. 어, 괜찮아. 어차피 우리 알 바 아니야. 우리가 나중에 죽이면 돼.
오케이.
우리 알 바 아니야.
Hello, 들어와요.
야, 너 그 다음에 나가 빨리. 아니.
자, 얘들아, 일로 와. 일로 오렴.
나와, 나와, 나와.
오렴. 응?
아니야, 일단 나가. 쟤, 야, 쟤 테이저 갖다가 쟤 죽여.
그냥 권총으로 그냥 두드려 패면 돼.
응. 어, 씨. 야, 줘봐.
어, 얘도 죽었어.
내 클래스를 보여줘.
얘도 어차피 죽었어.
자, 이번에는 저가 일단은 쟤가 좀 한심해가지고 제가 해볼게요.
제가 오랜만에 해서 좀 잘 못해요.
일렉트릭 드릭. 충전해주고. 야, 얘들아, 나와라, 나와라, 빨리 나와. 카운터 쇼크. 일단 장전해주고. 얘가 이 경찰이 탈출하는 법은, 탈출하는 법은 간단합니다. 일단 교, 교도소를 나가요. 나간 다음에
쟤, 쟤 죽여, 죽여, 죽여.
오케이.
오케이, 떨어졌다.
오케이. 찰컹 찰컹. 오케이, 잡았다.
<laughs> 쟤 겨우 탈출했는데.
찰컹 찰컹. 잡아요. 어? 저기 시민이? 어, 뭐야? 나 체, 체포됐네, 나?
뭐?
괜찮아? 나도 경찰로 가서 하면 되지.
어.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가줍니다.
아, 그래서 거기 자유인 거기 발판 밟고 죽어?
응. 응, 발판 바꿔주면 그러면 돼요.
응. 오, 개꿀인데, 이거?
아, 가이드 풀이네? 응?
응.
아니네? 가이드 풀 아니야. 아까 전에 이쪽에 사람이 있고, 있었는데? 일렉트릭. 이제 일단 한 명 잡고 갈까? 아니야, 잡고 하지 말자. 그냥 가는 게 좋아. 일렉트릭 쇼크. 일단은 귀찮은 신분이 있으니까 편집으로 갈게요. 나는 어차피 내 할
네, 네, 탈출했습니다! 자, 자.
와, 나도 이젠 탈출하고.
근데 오다가 자유인을 발견했는데, 현석이 형, 어, 그, 어, 게임 센터님이 그냥 죽였어요, 자유인을.
아, 뭐야.
그냥 놀다가 죽이기. 자.
아, 진짜.
어, 경찰이다! 경찰!
야, 야, 빨리 튀어. 튀어. 아니, 야, 그냥, 야, 쟤.
아!
아, 또 잡혔니?
응.
네. 우리의 탈출은 끝났다.
응.
야, 너도, 야, 내가 그냥 탈출시켜줄게. 니, 내가 그냥 탈출시켜줄게. 일로 와.
안 돼.
자, 여러분들, 저희는 진짜 탈출에 재능이 있는데.
네.
야, 야, 너 일로 와.
오케이.
야, 이 새끼야. 빨리 와. 빨리 안 와? 빨리 와. 어디 이게? 뚜저 터지는 게?
어, 딴 애들도 오는데? 뭐야, 뭐야, 내 방에, 오씨. 어, 아, 내, 내 몸에 뭐가 있어. 아, 뭐, 날파리 같은 게 있어. 아, 나 나가서 할게. 나가서.
지금 이쪽에 어떤 경찰분이 있거든? 야, 경찰 나갔지? 어, 경찰 갔으면 이건 우리도.
응, 갔어.
야, 뒤에 없지? 아무도? 빨리 와. 오케이.
자, 밤에 탈출하기. 아, 뭐야.
야, 빨리 와, 빨리, 빨리. Electric.
어?
Electric.
아, 나 누가 쏜 줄 알았어.
내가 쏘았다. 삑. 빨리 와. 그래, 됐어. 카운터 쇼크.
헬리오. 어, 저기 누가 있다.
Electric.
어? 형아, 저거 경찰이네. 아!
잡혔냐? 누구한테?
쟤.
다시 와. 아, 다시 가면 돼.
응?
어, 엠구, 엠구 떨어졌네. 야, 다시 가면 돼, 나도.
어, 형아, 또.
여러분들 이거 편집으로 갈게요.
네.
편집으로 가자.
네. 자, 게임의 킬러님도 사기법을 써서 탈출 자유인이 됐어요. 지금 저기에 총 어, 얻고 우리 한번 가볼 거예요.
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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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미, 가자미, 가자.
가자, 가자. 자.
아, 면상 때리기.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안 맞는데, 근데.
일단 장전하고.
자, 그러면 이제부터 애들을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뒤는 안마 해드리죠. 안마.
자, 자, 여러분들 이거 지루하니까 스킵도 갑니다.
네.
스킵, 편집. 여러분들 지루하셨나요?
네, 지루하셨나요? 자, 지금 드디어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이제 애들을 좀 죽이러 갈 거예요.
네, 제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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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나 왜 떨어졌어?
어?
야, 잠깐만.
망, 망이다.
아니야, 쟤, 쟤 문 열었어. 오, 문 열었어, 미친.
오케이.
문 열었어, 오케이. 야야, 너 어디냐? 너 올라와.
여기. 자, 저기 게임 킬러입니다.
응? 저기 누가 탈출하네?
탈출해? 그럼 내가 다 죽여주지. 음, 어디 있지?
아, 아깝다. 일단 가자.
오케이.
빨리빨리.
근데 아까 자유인 완전 많았는데.
그러니까.
어디 갔지, 다? 갔나?
다 갔나봐.
스킵할 때 자유인이 여기 문 앞에 완전 많았어요.
음. 야, 나 내려간다. 내려.
형 내려갈 거야?
어.
<gasps>
무모한 도전 간다.
나는 여기서 쏠게.
오케이, 재밌어.
형아, 형아, 뒤에, 뒤에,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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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어씨, 깜짝이야.
팡!
팡스타! 오케이, 팡스타.
나도 갈래.
팡스타. 팡스타. 팡스타.
다 죽여 패버리려고?
팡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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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스타.
팡스터, 팡스터.
오이.
오씨.
너 죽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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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팡스타의 힘을 보여줘.
형아, 어떡해.
고추가! 손들어, 손들어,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오케이, 오케이, 나 오케이.
붙여있어!
오케이, 나 죽었어.
붙여있어!
나 죽였어. 오케이. 일단 나 죽었어.
붙여있어!
야, 너 죽기 싫으면 너 나와라, 그냥.
붙여있어!
너 나오는 게 좋을걸?
오케이. 오씨, 어.
자, 여러분들, 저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만?
이 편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이 편 올렸잖아, 이 바보야.
아.
그러면 저희는 안녕.